선생님에게 풍물이란?
내 인생에 없어서 안 될 친구라고 보면 됩니다.
풍물은 내 인생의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.
풍물은 제이의 인생입니다.
풍물이란 행복입니다.
풍물은 나와 동행하는 자이다. 풍물을 단풍이라고 했습니다.
풍물은 예술이다!
저희 협동조합 고기연구소에서는 올해 성동구의 마을 모임과 사람들을 찾아가는 시간을 갖습니다. 오늘 저희 첫 번째 시간으로 마장동에 왔습니다. 선생님, 이곳 공간은 어떤 곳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?
예. 예. 이 공간은 마장 풍물패하고 새마을 풍물들의 공동으로 쓰는 이 공간입니다.
이 모임은 언제 시작을 했나요?
예. 아, 이 모임이 천구백구십팔 년도 사월 십삼일 날 서울 동부 운전수 사무실에서 출범을 했습니다.
네.
성수동에서.
성수동에서.
예.
네. 어, 현재는 몇 분 정도가 같이 풍물패에 있으세요?
예, 지금 약 한 이십 명 정도 되고요.
지금 활동하고 계신 거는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?
어, 활동은, 어, 경로당, 양로원, 체육회, 어, 동네에서 일어나는 거, 지신받기 이런, 이런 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공연도 가끔 하시죠?
예. 공연도 가끔 하는데 아마 일 년에 한 두 번, 세 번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. 뭐 각 구청에서 체육회를 한다든지 또 아니면 자살받기 운동본부에서 우리가 또 가서 공연하고 또 그렇습니다.
네. 풍물패는 단원들이 가장 중요할 텐데 어떤 분들이 구성되어 있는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?
여기 지금 오신 분들이 옛날에 학교 선생님으로 계신 분도 있고 또 옛날에 또 변호사 사무실에서 근무하다가 여기 온 사람도 있고 또 택시 운전하다가 여기 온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다양하게 그 직업을 가진 분들이 여기 와 있습니다.
네. 네. 그렇군요. 그 풍물패를 하시면 어떤 점들이 좋아서 계속 그렇게 모여서 하실까요?
대부분 그렇잖아요. 여기 오신 분들이 다 남남인데 남남끼리 만나가지고 여기 와서 풍물을 하면 서로 여기 공유를 하기 때문에 마음도 단합도 되고 참 여러 가지 그 운동 삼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.
이 활동 하시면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다거나 하시면 어떤 건지 몇 개 말씀해 주실까요?
아, 어려운 점보다도 지금 여기가 그 방음장치가 안 돼 있잖아요.
아, 네.
방음장치가 안 돼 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좀 장구를 세게 친다든지 이렇게 풍물을 세게 치면은 음악 소리가 위에 올라가서 주민들이 민원이 들어오고 그래요.
네.
그래서 그것이 상당히 좀 불편스럽습니다. 그게.
그런 불편들이 좀 있으시고 특별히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말씀을 좀 전해 주실까요?
예, 예. 예. 풍물이 상당히 오래된 전통인데 젊은 사람들이 배우러 오는 게 아니라 나이 먹은 사람들이 배우러 많이 와요, 여기를. 그래서 회원 모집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데 그 여기 협동조합 어? 고기연구소에 여기서 홍보를 해주면 아마 회원 모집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그 유튜브 채널이 따로 이름이 있으시죠?
유튜브에 보면 뚝도 사물놀이를 치면, 예, 거기 지금 우리 공연한 것이 다 거기 나오고 있습니다.
뚝도 사물놀이.
거기에.
오시면 어떤 활동들을 하게 되는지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요?
제일 먼저 장구를 배워야 돼요. 여기 이제 우리 선생님이 그 장구를 가르치면은 장구가 이거 양손으로 하기 때문에 그게 쉬운 게 아니요. 이, 삼 개월이 세월이 흘러야 이 장구를 어느 정도는 쳐요. 그래서 그분들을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은 거의 다 자격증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가르쳐요. 누구를 지정해서 가르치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다 이렇게 가르쳐 주니까 배우는 사람도 좀 부드럽고 좋죠.
네. 이 악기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?
예, 이 쇠는 천둥 번개라고 우리가 일컫는 거예요.
일단
천둥 번개. 우레 같은 소리를 낸다고 해요. 천둥 번개. 그 다음 장구는 비. 비가 많이 오면 소리가 나죠. 그렇게 비 같은 소리를 낸다고 해요. 장구는 비에다가 비유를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북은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이죠. 뭉게구름처럼 떠다니는 그런 형태라고 해가지고 북을 갖고 구름에다 비유하는 거예요. 징은 그 다음에 뭐냐면 바람이에요. 바람. 징을 치게 되면 바람 같은 소리를 내면서 멀리, 엄청 멀리 보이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악기가 또 한 가지가 있어요. 태평소라는 게 있어요. 태평소. 그거는 우리 사물놀이에서 안 들어가면 마, 맛이 안 나죠. 그거는 아주 사물놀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태평, 태평소거든요.
그래서 이걸 음악을 하다 보면은 이 안에서 음악이 다 나오더라니까요.
그러니까 농자 천하지 대본 이렇게 하면서 풍물놀이를 하는 이유가 있었던 거군요. 이 풍물놀이를 한번 멋지게 놀고 나면 비도 오고 천둥도 농사도 아주 잘 지어지고.
그렇죠.
네.
옛날 어르신네들, 우리 조상들이 갖고 놀아오던 악기가 이게 우리 이 풍물밖에 없어요.
알겠습니다. 이렇게 멋진 전통과 우리의 맥을 잇고 있는 여러분들 소개와 악기를 한번 성동의 여러분들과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. 괜찮으신가요? 네. 우리 선생님들 그 소리로 그 많은 분들에게 복과 어, 행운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선생님에게 풍물이란?
내 인생에 없어서 안 될 친구라고 보면 됩니다. 아주 가까운 친구.
얼씨구 좋다.
저기 새마을 풍물패 이렇게 들어와서 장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풍물은 내 인생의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저 그냥 집에서 그림만 조금 그리고 그러다가 이렇게 나와서 풍물을 접하게 되니까 너무 재미있고 또 한 번씩 또 나가서 또 야외 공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단합도 되고 또 나와서 사람들하고 또 각자 어, 인생 얘기도 하고 그런 게 너무 좋습니다.
풍물이란
풍물은 제이의 인생입니다. 지금까지 젊은 시절은 뭐 애기들 키우고 뭐 또 노후 대책 뭐 이런 걸로 열심히 살았다면 이제는 이제 즐기는 제이의 인생이 되겠습니다.
새마을 풍물패는 제가 제일 막내입니다. 나이는 제일 많은데 막내로 들어왔어요. 거꾸로 온 지 몇 달 안 됐는데요. 지나가다가 이 풍물 소리 듣고 호기심에서 들어왔어요. 들어와서 마침 우리 설 회장님을 만나가지고 여기를 오고 싶은데 어떻게 오면 되냐고 그랬더니 화요일하고 금요일 교육이 있으니까 나와서 배워보세요. 그래요. 와서 보니까 정말 너무 재밌어요. 이 풍물이라는 거는 사실은 우리 서민 저 농악이거든요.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기회를 갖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
네, 풍물이란?
풍물이란 행복입니다.
저는 거의 벌써 십 년이 된 것 같아요. 십 년 전에 뚝도, 성수동의 뚝도 사물을 하다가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. 저는 이 풍물은 나와 동행하는 자이다. 왜냐? 내가 이 생명이 다 끝난 그 시간까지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풍물을 하면서 첫째, 내 마음속에 있는 스트레스도 풀고, 또 아, 이걸 하다 보니까 서로 화합이 되고 뭐 치매도 안 걸리게 돼요. 이걸 안 하면 사람이 우울해지고 뭔지 모르게 좀 근심 걱정이 있지만 여기 와서 한두 시간 우리 모든 여러분들과 같이 사물을 함으로써 내 마음속이 정화되고 깨끗해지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는 깽가리를 하게 되는데 이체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새마을 풍물단에서 뒷바라지 잘하는 단원 성시명입니다. 아, 저는 풍물을 단풍이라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 단풍은 꽃보다 더 아름답고 또 우리 인생 노후에 그 나무가 모든 걸 비우듯이 예쁘게 해놓고 비우듯이 내 인생도 단풍과 똑같이 물들어가지고 이렇게 깨끗이 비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단풍이라고 했습니다.
풍물은 예술이다.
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실까요?
예, 이 풍물이라는 것이 너무너무 가정의 활력소도 있고 또 서로 이렇게 도움도 되고 사람들이 많이 와서 좀 풍물을 했으면 좋겠다고는 생각이 듭니다. 새마을 풍물패 많이 많이 배우러 오세요.